안녕하십니까, 마이클신입니다. 네, 한 주 동안 아니었습니까? 아, 이지바이오. <laughs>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. 네. 일단은 이지바이오 추천드리고, 근데 회사가 이지바이오가 굉장히 괜찮은 회사인 건 아시죠? 어, 얘네가 뭐냐면 그 사료도 이제 그 나이대별로 보통 뭐 돼지 같은 경우에도 필요한 그 나이대, 뭐 새끼 돼지, 그다음에 뭐 청년 돼지, 그다음에 어른 돼지, 그러면 그때그때 별로 필요한 영양소라든가 그때그때 별로 필요한 뭐 백신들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을 갖다가 이 사료에 배합을 시켜서 지금 이지바이오에서 나오는 사료 자체가 굉장히 괜찮다라는 내용이 있거든요. 그래서 분명히 이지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최근에 이제 고려산업이라든가 그런 종목들이 좀 단기적으로 좀 크게 상승 나왔었거든요. 뭐 이것도 줄듯 하다가 일단 좀 빠졌지만 아직까지 그 엘리뇨 현상에 대한 부분들이 좀 남아있다 보니까 충분히 이지바이오도 그 틈을 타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있다. 조금 봤을 때도 보시면은 뭐 다시 이렇게 가는 패턴이잖아요. 그죠? 지지받고 있고 지지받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조정 이후에 좀 상승은 나올 수 있다. 제가 그래서 어, 이지바이오뿐만 아니라 오늘 제가 조금 추천드리고자 하는 종목이 씨제이씨푸드거든요. 씨제이씨푸드 차트 좋죠? 네. 작년 이제 거의 사월 달까지 그래도 오십이 주 최고점, 최고점 이후에 뭐 단기 하락폭을 좀 보여줬지만, 아니 하락폭을 좀 이렇게 보여줬지만, 하락폭을 보여줬지만, 그래도 여기서 나왔던 상승 물량이 크진 않았어요. 상한가 가고 난 다음에 쭉 다시 뺐거든요. 빼고 났기 때문에 다시 한번 큰 상승 보여줄 수 있습니다. 뭐 매집된 구간들, 그 다음에 여기서 나왔던 상승폭이 현재까지 나왔던 어떤 매집 구간 대비해서는 큰 상승폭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부릉부릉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. 씨제이씨푸드를 하는 것보다는, 씨제이씨푸드보다는 그래도 씨제이씨푸드 푸드 원, 원우 같은 경우에 상승 나올 때 좀 단기적으로 큰 상승폭이 나오기 때문에 어, 우선주 한번 어, 추천드릴까 합니다. 씨제이씨푸드 원. 이 이슈도 어차피 이지바이오랑 똑같이, 바이오랑 같이 똑같이 식품위기, 이제 엘리뇨 현상 때문에, 엘리뇨 현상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식품 위기가 올 것이고, 이지바이오도 이제 조금 더 보해 가시면 상승 나오겠지만, 씨제이씨푸드 같은 경우에 그 식품 물가 상승이 나오면 씨제이씨푸드 원이 일단 또 같이 좀 상승 좀 크게 나와주잖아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cj씨푸드 원, 우, 원우입니다. 씨제이씨푸드 원 우예요. 네, 요겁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씨제이씨푸드 원 우를, 어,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, 어, 저한테 쪽지로 코센 관련해서 좀 물어보셨어요. 코센 관련해서. 코센은 계속 이제 말씀을 드리지만, 코센 같은 경우에 최소 그래도 이제 이거는, 어, 이게 분할한 거거든요. 아, 무상 병합. 원래 무상 병합 한다고 했어요. 팔 대 일로. 근데 무상 병합 하진 않았습니다. 병합은 했지만 병합한 거만큼 가격대 올려준 거예요. 그래도 지금 현재 가격대에서 구천 원 라인까지, 예, 어, 여기구죠. 최소 구천 원 라인까지의 저항을 두고 상승은 나올 것이다. 근데 지금 보여지는 상승이 가파르게 상승이 쭉 나와주면 좋은데, 나와주면 좋은데 이런 상승 주면요 안 되죠. 네, 증권거래소에서 난리가 납니다. 니네 또 작업하냐? 네, 이러기 때문에 급격한 상승 줄 수는 없고, 지금처럼 상승 보세요. 상승 조정, 상승 횡보, 상승 조정, 상승 또 횡보 조정 주죠. 자, 이런 패턴으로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요인이 많다. 그래서 들고 계시면은 걱정하지 마셔라. 마셔라. 최소 지금 나와 있는 정보에 의하면은 구천 원 라인까지는 간다. 간다. 시간차는 있겠지만 당연히 급격하게 상승시키면 안 되니까 상승 조정, 상승 조정, 계단식 하락. 이게 더 괜찮죠. 또 한번 올라타면 그때부터는 어, 무섭지 않으시죠? 네. 한 번 더 지금 여러분이 갖고 있는 가격대보다도 위에서 올라타고 이런 패턴으로 간다라고 하면 괜찮잖아요. 예, 조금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걱정 안 하셔도 되십니다. 제가 어, 그 쪽지로도 괜찮습니다 라고 남겨드렸거든요. 근데 불안해하지 마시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오늘 요번 주에는 씨제이씨푸드 원 미리 일단은 좀 먼저 어, 추천드리도록 할 거고요. 이지바이오 들고 계신 분들도 이지바이오가 갖고 있는 간단한 재료, 재료는 굉장히 어, 사료가 좋다. <laughs> 지금 뭐 돼지고기 가격 오르려고 하고 있죠. 자, 사료 가격도 오를 수 있고, 지금 뭐 고려산업이나 뭐 그런 다른 사료 회사들보다도 어, 이지바이오가 갖고 있는 아이템이 더 좋다, 재료가 좋다.
그리고 자리도 지금 현재 어느 정도 상승 이후에 좀 조정폭을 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조정 주고 있기 때문에 지지도 잘 받고 있죠. 이렇게. 그래서 충분히 어, 상승폭 더 나올 것이다. 이렇게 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. 어, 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. 네. 이제는 너무 오랫동안 제가 해가지고 바라진 않지만 어떻게 보면 진짜 음, 취미생활로 하는 거니까 그래도 구독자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